저희가 오늘 소방 점검을 하러 왔는데 점검 전에 수신기를 점검할 수 있게 있는 상태로 세팅을 해야 되잖아요.
네.
먼저 첫 번째로는 여기가 이제 정보기록 장치가 있는 타입의 수신기라 시간이 맞는지를 확인을 해야 돼요. 오늘이 3월 10일 대충 시간은 맞는데 조금 한 10분 정도 빨라서 시간을 맞춰줘야 돼요. 보시면 이제 메뉴 들어가서 확인 눌러서 타임 세팅이라고 있잖아요. 타임 세팅에 이제 들어가서 그 시간을 맞춰주는 거지. 먼저 시간을 맞춰주고, 왜냐면 언제 화재가 났는지를 확인하는 용도니까.
또 이게 조작을 언제 했는지 그것도 또 꺼놨으면 언제 꺼놨는지 그거 나중에 CCTV 확인하면 나오잖아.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단서가 되는 거야.
시간 세팅을 했으면은 그 다음으로는 이제 점검할 수 있게 장치들을 정지를 시키는 거예요. 주경종, 지구경종, 비상방송 없긴 한데 이제 다 이제 소리가 날 수 있는 용도, 그 요소들은 다 정지를 해주고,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게 여기가 이제 수신기가, 이 수신기의 경우에는 이제 소등이 되어 있는 경우가 축척 상태인데, 이제 그 축척이 되어 있으면은 그 이제 축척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감지기가 순간 오작동했을 때, 그 오작동했을 때마다 바로 현장에 지구경종이 울리면은 그 업무하는데 방해가 크니까 그 축척 상태에서는 주경종 울려요.
우리 점검하기 전에.
그 지구경종만 안 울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축척 상태로 있다가 30초 내로 또 신호가 지속적으로 안 들어오면은 자동 복구가 돼. 그래서 이제 필터링 역할을 해주는 건데, 우리가 점검할 때는 그렇게 필터링이 되면은 점검하는데 방해가 되니까 점검할 때 이렇게 축척 버튼 한번 눌러서 비축척 상태로 만들어주는 거지. 그래서 그 비축척 상태랑 축척 상태 구별하는 방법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축척 상태에서는 이제 신호가 들어오면은 여기 경계구역에는 불이 들어오는데 대표화재에는 불이 안 들어와서 그 경종이 안 나가는 거거든. 근데 그 비축척 상태로 오면은 그 신호가 들어왔을 때 경계구역에도 들어오고 대표화재에도 신호가 들어와서 이제 전층 발령도 되고 그 점검하는 것도 확인 가능한 거니까. 그래서 이제 이게 축척 상태 확인이 중요한 게, 이게 단순히 그 경종 나가는 것뿐만이 아니고 그 축척 상태에서도 AAB 감지기가 필요한 설비들이 있잖아요.
네.
Pre-action 밸브나 뭐 각종 소화 설비들이 AAB 감지기 쓰는 게 있는데, 뭐 가스계 소화 설비들도 그렇고, 근데 걔네가 축척 상태에서도 경계구역은 들어올 수가 있어요.
30초니까 30초 내에 A 감지기 찍고 B 감지기 찍고 연동을 하면은 동작을 안 해요. 설비가 연동이 안 돼. 축적 걸려있는 상태니까. 근데 그래서 수신기 보는 사람이 점검을 할 때 먼저 축적 상태인지 아닌지 뭐 그 매뉴얼을 읽어보고 제대로 비축적 상태로 돌 수도 있지만 그거 이상으로 그냥 감지기 찍었는데 경계구역만 들어오고 대표 화재가 안 들어오면은 아, 이건 지금 축적 상태구나 인지를 할 수가 있다는 거지. 그래서 수신기 봐주신 분도 그런 것도 인지를 하고 있으면 점검하면 도움이 되니까 알고 있으라고 한번 얘기해봤습니다.
그리고 축척, 지금 여기 축척이 불 들어와 있잖아요.
그렇죠.
불. 축척을 어떻게 꺼요, 이걸?
이건 지금 축척, 비축척 상태예요, 이게.
이게?
예. 여기 이 기계만, 수신기만 하는데 이 수신기는 축척 LED가 솟은 상태가 정상이며 LED가 깜빡이는 상태가 비추척이에요.
깜빡. 그 사용 설명서를 봐야 되겠네.
예. 수신기마다 달라가지고 어느 수신기는 이게 반대인 경우도 있고. 그래서 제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거는 감지기 들어왔을 때 경계구역이 뭐 화재가 들어오고 근데 대표 화재가 안 들어오면 축척 상태. 반대로 경계구역도 화재가 들어오고 대표 화재도 들어오면은 비추척 상태, 이렇게 인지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다음에 요거는 뭐예요?
이거는 이제 전압 배터리와 AC 전원 전압 표시기인데, 네, DC와 AC를 확인해 주는 상태고요.
25V DC. 그리고 여기 보면은 펌프는 이제 지금 자동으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도통 시험은 어떻게 해요?
지금은 이제 이 기계 자체가 자동 도통 기계라 그 도통 그 단선이면 바로 부저도 울리고 빨간불이 들어오는, 지금은 정상인 기계라 안 들어오고, 동작 시험도 한번 해보면은 하는 상태를 어떻게 하면 이제 주경정 동작한 것도 확인할 수 있고, 이제 잘 동작하니까 동작 시험에서 이제 주경정이 잘 울린다는 거, 비추척 걸어놨으니까 이렇게 경계구역이랑 대표화재가 바로 들어오고, 그리고 이것도 확인할 수 있는 게 축척 걸려 있는 상태에서는 동작 시험을 해도 보통은 그 주경종만 울리고, 어느 기계는 이것도 수신기마다 달라가지고 어느 기계는 이거 동작 시험에서 걸러지는 경우가 있는데 얘는 그렇게까지는 안 되더라고요.
지금 동작 시험 통해 가지고서 한 거고, 해봐요.
이것도
그 다음에 저거 예비전원 시험.
예비전원 시험도 하면은, 네, 예비전원 시험을 눌렀어요. 불량이면은 이제 배터리 전압 떨어지는데 지금 정상이니까, 네, 전압이 떨어지는데 지금 정상이니까 수신기는 이렇게 점검 때 이렇게 확인할 수 있어요.
여기 전압, 밑에 전압. 그 다음에 안에를 보면
안에를 봐도 결선 상태도 확인할 수 있고 예배전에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
여기 이제 예비전원, 여기에. 그
이것들이 이제 나중에 소방기사 시험에서 다 나오는 부분이라 어떻게 예비전원 시험하는지, 도통시험 어떻게 하는지 실기에 나와요.
그런 게 실기에 나오는 거예요?
손으로 쓰라고. 그러니까 지금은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를 들어서 시험 문제가 수신기의 예비전원 시험하는 방법을 기술하시오 하면은 먼저 AC 전원이 들어와 있는 걸 확인을 한다. 그래서 그 다음으로 예비전원 시험 버튼이잖아요. 예비전원 시험 버튼을 눌러서 그 예비전원으로 제대로 절환이 되는지 확인을 한다. 절환이 된 게 AC에서 DC로 전환이 된 거 확인을 하고, 지금 DC로 전환된 상태거든요. 배터리로만 불 들어와 있잖아요. 그 누르면 그 배터리에만 불 들어오잖아요. 전환이 됐을 때 그 24V가 제대로 되는지 확인을 한다.
여기.
다시 이제 버튼을 떼서 다시 AC로 정확히 다시 전환이 되는지 확인을 한다. 이런 식으로 적어놓은 접는 시험이라.
그래서 지금은 점검을 하려고 이렇게 눌러놨는데 평상시에는 이거 다 꺼지고,
평상시에는 이렇게 꺼지고 이것도 이게 이해 축척 상태인 거죠.
이런 상태에 이제 교류 전원 들어와 있어야 되고, 그 배터리와 교류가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그 전압이 정상으로 되는지, 그 다음에 이제 요거 디스플레이가 정상으로 되어 있는지.
교류전원 들어와 있어야 돼요. 네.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하고 이제 그 주경정 확인했으니까 점검관을 계속 울리면 시끄러우니까 점검, 보통 점검할 때는 빼고 이제 테스트 점검을 진행을 하죠.
예, 지금 빼. 이제 주경종은 이제 일단 확인했으니까 빼고. 잘 봐요.
막 아까도 이 위치였어서.
주경전 선 맞는지.
이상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점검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올라가죠. 네.